어디 한번 가져가 볼까? 찾았다! 이것만 있으면 뭐야? 이건 내 거야! 아, 친구 가져왔어? 응, 가져왔어. 오케이, 득. 나가 먼저 끼어들어! 너희 새끼 딱 걸렸어! 어디 감히! 내 친구를 놓아주시지! 대부 확성기 발사! 이 녀석이 비겁한 새끼! 누가 나 좀 도와줘! 오! 에헤, 잡아야지 못 잡겠지? 안 돼! 내 에너지볼! 뭐야? 시간을 멈춰! 어떻게 된 거야? 멈춰! 아!